이 식단만 지키면 한 달 만에 체지방 오 킬로그램 빠진다는 사실 믿어지시나요? 다이어트에 실패하는 대부분은 이 한 가지를 모르기 때문입니다. 오늘은 한 달 동안 지키기만 하면 확실히 변화를 만드는 식단을 공개합니다. 첫째, 하루 섭취 비율의 비밀, 탄수화물 삼십 퍼센트, 단백질 사십 퍼센트, 지방 삼십 퍼센트. 이 비율을 맞추는 순간 체지방 연소가 시작됩니다. 둘째, 구체적 식단 예시. 아침엔 달걀 흰자 세 개와 시금치, 방울 토마토. 점심엔 닭가슴살 샐러드와 올리브유 한 스푼. 저녁엔 두부 스테이크와 데친 브로콜리. 셋째, 간식과 수분 섭취, 하루 물 이 리터 이상, 간식은 무가당 그릭 요거트 한 컵으로 포만감을 채우세요. 혹시 이런 식단 어렵다고 느끼셨나요? 사실 준비와 조리법은 단순하고 간단합니다. 단 한 달만 실천하면 복부와 허리 라인, 체지방 수치가 눈에 띄게 달라집니다. 이제 더 이상 실패하는 다이어트는 그만! 지금 바로 도전해보세요. 작은 실천이 놀라운 변화를 만듭니다. 건강상식탐험대였어요.